자, 이번 차시에서는 이제 안경 렌즈의 표면 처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리는 안경 렌즈는 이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주로 사용하고 있는 플라스틱 렌즈를 기준으로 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표면 처리라고 하면은 어, 쉽게 생각해서 코팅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왜 안경원에서 어떤 렌즈를 구매할 때 어떤 코팅을 추가하는 경우, 선택적으로 추가해서 이제 어, 렌즈를 선택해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이제 좀 기스 안 나게 해달라, 아니면은 뭐 오물을 좀 잘 닦이게 해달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이제 그 코팅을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똑같은 그 재질이지만 조금 사용했었을 때 조금 이제 기능적으로 우수한, 사용하기 편리한, 그리고 뭐 내구성을 더 더해준다든지 어쨌든 뭐 이런 기능을 갖다 조금 부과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 앞서서 어떤 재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말, 그 언급 했던 부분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그 기본 모노머는 대부분이 다 그 일본의 미쓰이 광학에서 다 수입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그 원재료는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이걸 가지고 이제 회사들마다 어, 어떻게 만들 것인가, 여러 가지 렌즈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 수차들을 제거하는 그 설계 방법, 그리고 그 렌즈에다가 표면 처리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표면 처리의 어떤 다양화, 그리고 표면 처리를 할 때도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극대화시켜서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표면 처리 했었을 때 이제 아무래도 코팅은 이제 없어지잖아요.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얼마나 오래 가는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렌즈의 어, 퀄리티가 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모노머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사용했었을 때 어떤 착용했었을 때 선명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설계 그리고 표면 처리 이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안경 렌즈에 하고 있는 어 이제 몇 가지 표면 처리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어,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저희가 살펴볼 표면 처리 내용은 어, 이제 플라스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플라스틱의 가장 단점이 잘 긁힌다는 거죠. 경질이다. 경, 경도가 약하다. 어, 유리렌즈 같은 경우에 긁힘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긁힘에 따른 어떤 광학적인 성능이 좀 저하되거나 이런 문제들은 별로 없잖아요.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플라스틱 렌즈랑 비교했었을 때 가장 큰 유리 렌즈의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긁힘에 대해서 굉장히 약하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광학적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 이제 기본적으로 어 이제 좀 기스가 잘 안 가는, 스크래치가 잘 안 가는 음, 음, 그런 처리를 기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 플라스틱 렌즈에 필수적으로 하게 되는 그 표면 처리, 표면 처리 어, 코팅이 경질 피막 처리 코팅이 되겠습니다. 하드 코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기스 덜하게 하는 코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요거에 대해서 살펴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희가 살펴볼 게 반사 광선 억제 피막 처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어, 빛이 왔었을 때 렌즈 도달을 하고 그럼 렌즈에 의해서 빛이 한번 어, 이제 그 렌즈 때문에 어 이제 광량이 백이 들어왔을 때 백이 다 눈까지 못 들어온다 그랬죠. 렌즈 자체에서 흡수하는 게 있고 렌즈가 또 반사하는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반사와 흡수를 제한 나머지만이 이렇게 투과가 돼서 눈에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들어오는 과정에서 소실된 광량만큼 상이 어두워지겠죠. 백이 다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게 되는 시력 보정용 안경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도로 광량을 많이 투과를 시켜서 상을 좀 밝게 봐야지만이 시감적으로 잘 보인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시력 보정용 안경에서는 이제 최대한 투과율을 높이려고 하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게 이 반사광선을 억제하는 이 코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에이알 코팅이라고 합니다. Anti Reflective Coated Lens에서 에이알 코팅이라고 하고요. 다른 말로 이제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멀티 코팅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에이알 코팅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한 층만 하지 않고 여러 층으로 이제 이루어지거든요. 이게 하, 어, 나중에 이제 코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지만 그 하는 특성상 여러 개의 코팅층으로 해야지만이 이제 효과적으로 반사광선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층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반사광선 억제 피막 코팅을 에이알 코팅 음, 또는 멀티 코팅 이렇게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하게 되는 코팅이 물, 기름, 얼룩 방지 코팅인데 이거는 어, 흔히 그 어, 수막 방지 코팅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이물질이 묻었을 때 이물질도 좀 잘 묻지 않게끔 해주고 묻었을 때도 좀 잘 닦이게끔. 그래서 이 코팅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면은 닦았을 때 느낌이 좀 달라요. 부들부들해요. 어, 그래서 굉장히 좀 어, 이물도 잘 안 묻지만 이제 묻었을 때도 조금 더 훨씬 더 이제 쉽게 닦일 수 있게끔 이 렌즈 표면에다가 아, 그 지수성의 어떤 약 기름 성분의 코팅 처리를 하는 것이 요 코팅이 되겠습니다. 초발수 코팅이라고도 해요. 이것도. 그래서 뭐 다른 여러 가지 말로도 불려지기 때문에 아, 요게 이제 그걸 의미하는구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즘 들어서 많이 하게 되는 코팅이 이 김서림 방지 코팅입니다. 그죠? 어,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착용을 좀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안경 쓰시는 분들이 어, 가뜩이나 원래 비 오는 날 이렇게 <laughs> 밖에 있다가 차량에 타고 하면 김서리고 밥 먹을 때 이렇게 또 김서리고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데 어, 코로나 때문에 늘 이게 이 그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 이것 때문에 또 쓰고 있는 내내도 이렇게 숨, <laughs> 숨 쉴 때마다 김이 서렸다가 <laughs> 어, 이게 또 이제 기다려 김이 좀 사라지고 이런 이제 불편함을 많이 겪으셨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최근에 안경원에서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던 게 김서림이 잘 이게 안 생기게 하는 이렇게 닦아서 사용하는 그 안경 닦기 있거든요. 안경 닦기로 이렇게 그 안경 렌즈를 한번 닦아주게 되면 일회성으로 하루 정도는 김서림이 이제 안 닦은 렌즈보다는 훨씬 더 덜해요. 그래서 이제 고, 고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김서림 방지 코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안경 렌즈 표면에다가 했습니다. 했는데 이 코팅 자체가 다른 코팅 의 어떤 내구성을 떨어뜨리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이 김서림 방지 코팅을 코팅 형식으로 렌즈 표면에다가 잘 하지 않고 어, 요즘에 판매되는 형식처럼 그, 그 안경 닦기에다가 그 물질을 이제 넣어가지고 닦았을 때 그 효과가 뭐 일회성으로 조금 제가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요. 이제 렌즈 자체에다가는 하지 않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김서림 방지 코팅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 가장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청광 차단 코팅인 것 같아요. 청광 차단 많이 들어보셨죠? 음, 청광이라고 하는 것이 어, 뭐 그 예전에는 크게 언급이 되진 않았어요. 이제 청광은 이제 태양광 영역에 있어가지고 우리 눈에 유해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파장대가 짧은 자외선 영역대, 그죠? 이 유해광선이라고 한 자외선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고, 이 태양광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파장대가 굉장히 짧은 자외선 영역대가 있고 유브이 뭐 C, B, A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볼 때 반드시 필요한 가시광선 영역대가 있고, 그 다음에 적외선 영역대가 있는데, 유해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특히 이 파장대가 굉장히 짧으면서 에너지가 강한 이 자외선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또 이제 적외선도 어 이제 언급이 많이 되죠. 그죠? 이제 사실은 적외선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강도가 이제 조금 낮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쐈었을 때는 심부층까지 도달하니까 유해성이 크지만, 사실 그렇게 오래 쬐 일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없기 때문에 어 많이 언급을 하진 않아요. 근데 이 청광이라고 하는 부분은 자외선 적외선이 아니고 이 가시광선 영역대예요. 가시광선 영역대 중에서도 보게 되면 이 자외선과 가까운 이제 조금 짧은 파장대의 파란 색깔, 파랑색을 띠는 이 파장대. 그러니까 가시광선 영역 중에서도 좀 비교적 에너지가 센 그 파장대가 이 이제 청광 영역대거든요. 어, 당연히 에너지가 좀 세겠죠. 근데 어, 사물을 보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이제 파장이긴 하지만 왜 요거에 대해서 요즘 들어서 많이 언급을 하느냐 하면, 예전에는 이 청광에 노출될 일이 크게 많이 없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청광에 노출될 일이 너무 많은 거죠. 어, 어떤 거냐면 예전에 저희가 이제 그 사용했었었던 불빛 같은 경우에는 뭐 백열등을 주로 사용했잖아요. 그죠? 백열등을 주로 사용, 형, 어, 형광등 백열등 사용하고 이랬었는데 언젠가부터 어, 그 뭐지 엘이디 등으로 다 바뀌었죠. 이제 엘이디 같은 경우엔 청광의 그 에너지 파장대를 그 부분만 선택적으로 높여가지고 굉장히 에너지는 많이 쓰지 않으면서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면서 밝은 빛을 낼 수 있게끔 한 그런 이제 등이 엘이디 등이에요. 이게 이걸로 이제 노벨상까지 받았는데 일본에 있는 그 이제 발 과학자분이 받았는데 어, 에너지 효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획기적이고 좋아요. 좋은데 실제적으로는 이 좀 이 청광 자체가 에너지가 너무 세다 보니까 어, 우리 눈에도 좀 유해하기도 하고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굉장히 좀 유해성이 있다라고 많이 이제 연구들을 하, 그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이제 눈보다 어떤 신체의 바이오리듬과 관련해 가지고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어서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눈에서도 역시나 어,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늘 요즘에는 보면 엘이디 등 밑에 있기도 하고 음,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사용하는 뭐 컴퓨터나 아니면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배터리 되게 오래 가잖아요. 그게 이제 다 화면 자체가 이 청광을 화, 그 활용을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광은 굉장히 밝게 내면서도 에너지를 많이 먹지 않거든요. 사, 이제 소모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래 쓸 수가 있는 건데 이제 너무 어 이제 주변에 이 청광을 이용한 그런 이제 예들이 많고 그런 이제 뭐 기구들이 많고, 더군다나 코로나 이후에는 더 많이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그리고 실내에서 사용하는 이런 컴퓨터나 핸드폰이나 이런 사용 그 시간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생활 환경 자체가 주변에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그 유해 정도가 그 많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어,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렇게 뭐 이제 저희가 이렇게 관심 갖고 살펴볼 부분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이제 환경 자체가 너무 이런 이제 유해성이 있는 청광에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눈에 있어서도 조금은 차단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나온 이제 그 코팅이 청광 차단 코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조금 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 이 코팅 같은 경우에 또 필요에 따라서 나오는 거죠. 예전엔 청광 코팅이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이제 요즘에 문제가 되니까 이제 그걸 차단하려고 나오는 거고. 그래서 후에도 이제 필요에 따라서 다른 코팅도 개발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어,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코팅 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이번 어, 차시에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경 렌즈의 기능성 표면 처리, 어, 좀 더 기능을 부과하기 위해서 어떠한 표면 처리를 하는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상품의 특성을 높이기 위해서 기본적인 모노머는 다 똑같은데 어, 어떤 설계 방법이나 아니면 이런 표면 처리를 통해서 렌즈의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상품의 특성을 높이기 위해서 렌즈의 표면에 여러 가지 목적의 피막을, 코팅막을 입히게 됩니다. 자, 대표적으로 많이 하게 되는 게, 어, 그 표면의 경도를 높이기 위한 경, 경질 피막 코팅, 하드 코팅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반사광선을 억제시켜서 투과율을 높이기 위한 반사광선 억제 코팅, 에이알 코팅, 멀티 코팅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조금 음, 오물이 예, 쉽게 묻지 않고 혹 묻었을 때 쉽게 닦일 수 있게끔 하는 수막 방지 처리 코팅이 있고요. 초발수 코팅이라고도 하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앞서서 이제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미러 코팅도 있습니다. 미러 코팅. 자, 미러 코팅은 어떤 거냐면 이제 말 그대로 거울처럼 하는 코팅이죠. 어, 거울처럼 하는 코팅은 어디서 많이 보셨을까요?
음, 한참 유행했잖아요. 선글라스 앞쪽에다가 이제 미러 코팅 해서 많이 쓰셨었죠. 패션용으로. 그죠? 사실 이 미러 코팅 같은 경우에는 거울처럼 보이잖아요. 딱 봤었을 때 그 렌즈면에 이제 <laughs> 본인이 보이시잖아요. 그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반사를 더 유도하는 코팅이다 보니까 굉장히 투과율이 떨어집니다. 반사율을 급격하게 더 높이기 위해서 하는 코팅이거든요. 자, 이렇게 쓰게 되는 그런 이제 이런 목적으로 쓰게 되는 경우가 광량이 진짜 진짜 많은 경우 있죠. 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스키장 같은데 가면은 주변에는 어, 뭐가 없잖아요. 다 이제 흰색 이제 이제 그 벌판이 벌판이라고 해야 되나? 어, 흰색으로 눈이 다, 다 이제 덮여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변에 어떤 사물들은 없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반사 광선이 한쪽 방향으로 굉장히 반사가 크게 일어나는 데다가 하얀색이니까 반사가 더 많이 일어나겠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눈부시단 말이죠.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도로 투과율을 줄여주는 것이 눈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투과율을 최대한 좀 줄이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미러 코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그때 한참 뭐 지금도 많이 쓰시기는 하던데 이 미러 코팅이 이제 패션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긴 했지만 원래 목적은 그렇게 광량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광량을 좀 더 효과적으로 줄이고자 나온 코팅이었었고, 실제 뭐 패션용이 아니라고 하면은 이 실생활에서 이 미러 코팅된 걸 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너무 투과율이 줄어들다 보니까 어 이제 어 실제 이 주변 환 너무 또 특히나 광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더 어두워 보이니까 조금 위험 요소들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한참 많이 유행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코팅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김서림 방지 코팅. 지금 이제 필요한, 지금 특히나 많이 필요한 이제 이 코팅이 김서림 방지 코팅이죠. anti-fog 코팅이 있고, 그리고 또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코팅이 청광 차단 코팅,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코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코팅을 하는 순서를 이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놨는데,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막 여러 가지를 이제 뭐 한꺼번에 이제 할 수 있지만 가능한 것도 있고 이제 두 가지가 같이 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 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코팅이 되지 않은 이제 어, 이 무코팅의 어, 렌즈가 있죠. 자, 일단은 여기 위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하게 되는 코팅이 이제 플라스틱 렌즈 기준이기 때문에 가장 바로 이제 이 렌즈랑 맞닿는 이 부분에는 기본적으로 하드 코팅, 경질 피막 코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걸 일, 첫 번째 층으로 일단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게 이 반사광선 억제 코팅이에요. 실질적으로 어, 안경원에서 판매되는 그 안경 렌즈에 있어서는 이제 이제 플라스틱은 기본적으로 이 코팅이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또 이 에이알 코팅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른 것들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하게 되고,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모든 코팅층 중에서 가장 두꺼운 코팅층이 이 하드 코팅층이에요. 하드 코팅층이에요. 이래서 한 팔 마이크로미터 요 정도 되고요. 이 위에 이 반사광선 억제 코팅, 에이알 코팅을 하게 되는 이건 여러 개의 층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야 여러 개 층으로 해야만이 어 이제 그 반사광선을 갖다가 좀 효과적으로 어 차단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 한 층이 반사광선 파장을 하나를 이제 억제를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 다섯 개 층으로 했다 그러면 다섯 개의 파장에 대해서 반사광선을 억제 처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어, 반사광선이 더 효과적으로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또 무작정 많이 할 수는 없겠죠. 어, 너무 또 그 코팅층이 두꺼워질 수도 지면 안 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경에서 하게 되는 이 에이알 코팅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세 개에서 다섯 개의 층으로 보통 하게 됩니다. 더 많이 하는 경우에 일곱 개의 층까지도 하기도 합니다만 평균적으로 한 세 개에서 다섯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 에이알 코팅을 멀티 코팅이라고도 이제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개의 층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층의 두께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하드 코팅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얇죠. 그죠? 자, 요 정도 되고요. 그 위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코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물 기름 번짐 방지 코팅 같은 경우에는 그 수막 방지 처리 코팅, 그 초발수 코팅이죠. 이제 뭐 요런 걸 할 수가 있고, 근데 요거 위에다가 김서림 방지 코팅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요거는 기름 성분이고 이거 할 땐 친수성 성분이기 때문에 성분 자체가 이게 다 완전 이제 그게 이게 반대되는 개념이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할 수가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제 하게 되는 게 제일 첫 번째 층에는 하드 코팅, 그 다음에 두 번째 층에는 반사 방지 코팅, 에이알 코팅 하게 되고, 그 위에다가 추가적으로 뭔가 할 때 뭐 이제 anti-fog를 하든, anti-fog는 지금 잘 안 합니다. 뭐 아니면은 이제 이 초발수 코팅을 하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 가장 최상층에 이제 초발수 코팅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닦았을 때 이 오물이 잘 닦여야 되는 거잖아요. 어떤 오물이 잘 묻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어쨌든 제일 상층에 만약에 초발수 코팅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제일 상층에 이 초발수 코팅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굉장히 얇죠. 영 점 영영오 마이크로미터 정도, 영 점 영영이에서 한 영 점 영영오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이 코팅 같은 경우에 이제 하고 나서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 이게 영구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요즘에는 많이 이제 줄어들기는 했는데 어, 아니죠. 보통 이제 어느 정도 가요 물어봤었을 때 보통 한 이 년 정도 갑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년도 사실은 조금 어, 좀 그래요. 사실은 왜냐면은 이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늘 쓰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계속 닦고 이제 뭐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코팅이 이제 없어지겠죠. 그죠? 이제 영구적으로 붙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제 음, 쓰는 분의 어떤 뭐 그런 이제 패턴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 년에서 뭐 길게 이 년 이 정도 코팅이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음, 요거는 특히나 이제 맨 최상층에 있고 이렇게 얇은 어, 이 초발수 코팅은 더 빨리 이제 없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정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조금 자세하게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 안경 렌즈면의 가장 이제 첫 번째 층에 하게 되는 하드 코팅입니다. 경질 피막 코팅, 하드 코팅인데요. 자, 요거는 음, 플라스틱 렌즈의 가장 큰 단점, 어, 표면에 긁힘이 잘 생긴다는 이 표면 긁힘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큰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면에다가 어, 고경도의 아, 조금 경도를 올릴 수 있는 실리콘 계열의 막을 입혀서 표면을 조금 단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하드 코팅의 목적이라고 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표면의 경도를 높여서 긁힘을 방지한다, 스크래치 방지한다. 어, 이게 가장 큰 목적이겠지만 그거 다음으로 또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경질 피막으로 표면 긁힘을 방지하는 것이 가장 주 목적이겠지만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 아까 보셨다시피 렌즈 표면에 있어서 하드 코팅이 가장 일 층에 있고 그 위에 에이알 코팅이 있었잖아요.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이 두 개는 하게 되거든요. 플라스틱 렌즈에 있어서 하게 되는데 이 위에 올라가게 되는 에이알 코팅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결합력을 강화시켜 주게 해주는 역할을 이 하드 코팅이 또 해줍니다. 왜냐하면 코팅도 잘 붙어 있어야지 잘 떨어져 버리면 좋은 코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렌즈들마다도 보게 되면 회사들에서도 이제 뭐 이런 기능이 있어요, 저런 기능이 있어요라고 똑같은 기능이 있어도 가격이 좀 다르고 이제 이제 그 퀄리티가 다른 게 다 했지만 그 내구성이 다른 거죠. 어떤 건 좀 쓰다 보면은 뭐가 긁힘이 생기고 또 긁힘이 생기고 코팅이 빨리 벗겨지고 이러면 아무래도 그 기능 자체가 오래가지 못하고 이제 떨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특히나 코팅 같은 경우에 결합력이 중요하고 이제 같이 꼭 붙어서 내구성이 중요하고 하죠. 그래서 이 하드 코팅은 이제 이 경도를 높이는 그 목적 외에도 그 위에 올라가게 되는, 두 번째 층에 올라가게 되는 이 반사 방지막 코팅, 에이알 코팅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결합력 강화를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기본이 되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코팅이 이 하드 코팅이고요. 어, 이 하드 코팅을 하는 방법은 이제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침지 하드 코팅, dip hard coating이라고 해서 담궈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어, 뭐지? 예, 이제 이 코팅액에다가 렌즈를 담그는 거죠. 어, 제일 장점은 안경 렌즈에 있어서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이 이 침지 하드 코팅 방법인데 뭐냐면 대량으로 할 수 있어요. 한꺼번에 담그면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주로 하게 되는 방법이 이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 회전 하드 코팅이 있습니다. 렌즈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렌즈 표면에다가 이제 코팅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거는 때에 따라서 이 방법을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제 주문 렌즈 같은 경우에 어, 이제 또 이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도 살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진공 증착법이 있습니다. 진공 증착법. 이거는 음, 앞서서 제가 그 렌즈 안경 렌즈 표면에다가 염색을 할 때 그 진공 챔버에다가 이렇게 렌즈를 매달아 놓고 염 그 염료를 어 그 전자총으로 이렇게 이온화 시켜 충격을 줘서 이온화 시켜서 그 입자들을 렌즈 표면에다가 이렇게 이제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혹시 그 그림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인데 이제 염료가 아니고 이 입히고자 하는 하드 코팅액, 그러니까 이 실리콘 그 계열을 갖다가 거기 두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올라가 가지고 이제 붙는 겁니다. 그래서 재료만 다른 것이지 하는 방법은 똑같은 방법이에요. 진공 챔버 내에다가 코팅 물질을 넣고 그걸 갖다가 어 이제 그 이온화 시켜 가지고 렌즈 표면에다가 이렇게 이제 입자들을 갖다 이렇게 붙이는 방법, 이것이 진공 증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앞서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 일 번, 이 번 두 가지 방법을 비교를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